우리 하나님께 주신 말씀 보겠습니다. 말씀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창세기 오 장 이십일에서 이십구 절 말씀과 우리 신약성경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다리가 불편한 분들은 앉으셔도 됩니다. 불편하지 않은 분들만 서서 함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창세기부터 읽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므두셀라는 백팔십칠 세에 라멕을 낳았고 라멕을 낳은 후 칠백팔십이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구백육십구 세를 살고 죽었더라. 라멕은 백팔십이 세에 아들을 낳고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하였더라. 아멘.
아멘. 계속해서 에베소서 육 장입니다. 일 절에서 삼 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을 읽습니다. 함께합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아멘. 자리에 앉으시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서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 효도하는 복된 가정의 은혜가 말씀으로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정의 달 오월을 맞이하면 먼저 생각나는 가족이 있어요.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엄마, 아빠, 그리고 부부, 그리고 자녀들이 생각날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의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가정의 이미지는 어떠십니까? 어떤 분은 가정하면, 가족하면 마음이 따뜻해지는 이미지가 있어요. 분위기가 참 좋아요. 집에 오면 다 용납합니다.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괜찮아. 이런 분위기가 있어요. 근데 어떤 가정은 반대로 가정, 가족하면 냉랭한 이미지입니다. 냉랭한 분위기가 느껴져요. 우리가 인생의 출발인 가정에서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자란 분과 그렇지 못한 분의 삶에는 엄청난 차이가 날 것입니다. 삶의 차이가 여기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다 차이가 난 사람들이 교회에 모입니다. 하나님의 가족들인 교회 모임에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 가운데 살아가면서 따뜻한 가정을 이루시고 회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가정의 이미지는 사람의 인생길에서 아주 중요해요.
여러분, 찬송가 중에 어머님 은혜라는 찬송이 있어요. 어버이 주일에 우리가 늘 부르는 노래 있죠. 높고 높은 하늘이라, 이 말로 시작되는 어머님 은혜는 북한에서 남기고 온 어머니를, 북한에 엄마를 남기고 왔어요. 그리워하면서 천구백사십육 년 고 윤춘병 목사님이 만든 가사에 박재훈 목사님이 곡을 붙인 찬송가입니다. 그런데 이 찬송가가 교과서에 나오면서 삼 절을 숨겨버렸어요. 이 숨겨진 삼 절의 가사 내용은 이렇습니다. 산이라도 바다라도 따를 수 없는 어머님의 큰 사랑, 거룩한 사랑, 날마다 주님 앞에 감사드리자. 사랑의 어머니를 주신 은혜를. 원래는 찬송가였는데 사람들이 찬송가를 가려버렸어요. 일 절, 이 절만 부르는 거예요. 이따 예배 끝날 때 삼 절까지 부를 때 하나님을 찬송하는 찬송가로 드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 윤춘병 목사님은 어머니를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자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부모님을 주신 하나님 은혜에 날마다 감사해야 돼요. 부모님은요, 낳은 것만 해도 다 한 거예요. 부모님이 할 일은 나를 태어나게 한 것만으로 다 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것이 사람의 도리이기 때문이에요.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가정을 창조하셨어요. 창세기 오 장에서 일 대 아담으로부터 십 대 노아에 이르는 계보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말씀의 계보의 내용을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몇 세에 자녀를 낳았고 몇 세를 살다가 몇 세에 죽었다. 이런 형식이에요. 여러분, 아담의 계보를 통해서 인생을 평가하는 중요한 세 가지 질문을 발견할 수 있어요. 어떤 자녀를 낳았는가? 어떻게 살았는가? 어떻게 죽었는가라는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한번 우리 자신에게 질문해 볼까요? 나는 어떤 자녀를 낳았는가? 나는 어떻게 살았는가? 나는 어떻게 죽을까? 한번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질문할 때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아담의 계보 중에서 이 세 가지 내용 외에 추가적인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인물들이 있습니다. 바로 에녹과 노아입니다.
그리고 에녹과 노아를 연결하는 인물이 있는데 그분이 바로 므두셀라 할아버지입니다. 이 므두셀라는 구약 성경에서 창세기 오 장 이십일에서 이십일 절에 나온 아담의 후손으로부터 한번 나옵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의 누가복음 삼 장 삼십 절에 예수님의 족보 중 예수님의 조상으로 한 번 더 언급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므두셀라를 아담의 계보와 예수님의 족보에서 그 이름을 기록하고 확인하고 있습니다. 창세기에 아담의 계보를 기록함으로 인류의 역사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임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젊은이들, 역사를 영어로 뭐라고 하죠? 히스토리. 그의 이야기입니다. 그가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인류의 역사가 히스토리, 그분의 이야기라는 거예요. 인류의 역사가 구속의 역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구원의 역사는 택함받은 이 믿음의 백성들을 통해서 계승됨을 보여주고 있어요. 믿음이 계승되는데 택함받은 백성들에 의해서 계승돼요. 우리나라 사람들처럼요, 유대인들은 참 족보를 소중하게 여깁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계보를 통해서 가족의 역사성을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우리 가정의 역사는 오천 년 됐어. 우리 가정의 역사는 오백 년 됐어. 가족의 역사성을 위에서 내려오면서 나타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래로부터 위로 올라오는 족보는 정통성을 증명하는 아주 중요한 근거가 됩니다. 누가복음 보십시오. 예수님 족보가 예수님으로부터 하나님께로까지 올라가는 족보를 기록함으로 인해서 예수님이 요셉의 아들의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그리스도라는 정통성을 말씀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그리스도, 이런 정통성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담의 계보와 예수님의 족보에 기록된 므두셀라가 구원의 역사를 계승한 믿음의 백성임을 우리가 꼭 알고 읽어야 됩니다. 그리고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의 조상으로서 므두셀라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배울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읽은 창세기는 므두셀라의 삶에 대해서 아주 짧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계보와 족보를 통해 므두셀라의 삶을 우리가 하나님 주신 상상력으로 상상하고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에녹은 므두셀라를 육십오 세에 낳고 하나님과 삼백 년 동안을 동행하며 살아갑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말 속에는 하나님을 경외했다, 공경했다는 말이 들어가 있습니다. 므두셀라가 아버지 에녹을 잘 공경했기 때문에 에녹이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었다는 말이에요. 자녀가 부모에게 걱정이 되었다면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어렵기 때문이에요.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므두셀라는 부모님을 정말 잘 공경해 드렸습니다. 부모님께 순종하는 아들이었습니다. 자녀는 부모를 공경하는 방법에는 우리가 생활비를 드리는 거예요. 제가 묻지는 않겠습니다. 생활비를 받으세요? 자녀로부터? 드리세요? 이게 정상입니다. 작은 돈이라도 꼬박꼬박 부모님께 드려야 돼요. 생활비를 드리는 거예요. 이 좋은 방법이에요. 여행 경비를 보내드릴 수 있어야 돼요. 어머니, 아버지, 이번에 여행 다녀오세요. 아침 저녁으로 문안 인사를 전화로 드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 선물을 드리는 방법도 있어요. 여러분은 부모님을 공경하기 위해 어떤 방법을 실천하십니까? 어떤 분들은요, 부모님께 원하신 것을 직접 물어보기도 합니다. 어머니, 아버지, 뭘 원하세요? 자, 여러분에게 답을 가르쳐 줄게요. 뭘 원하세요? 나는 금을 원해. 금, 현금. 좀 웃으세요, 좀. 현금. 음, 현금 주면 내가 알아서 살게. 부모님께 직접 물어보세요. 대부분 현금을 좋아하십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부모 공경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부모 공경은 무엇일까요? 저는요, 이 자녀들이 부모님의 남은 일생을 하나님과 동행하도록 하는 것이 부모 공경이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마음과 다르게 부모님이 돌아가셨기 때문에 부모님을 공경하지 못하는 분도 있습니다. 우리는 족보를 통해서 우리가 누군가의 자녀로 태어나서 누군가의 부모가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자녀로서 부모님을 공경합니다. 부모로서 자녀의 공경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육신의 부모님의 돌아가셨음에도 하나님은 영원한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에요. 공경할 부모가 안 계셔도 아버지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이 부모를 공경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 꼬박꼬박 십일조를 드리는 거예요. 이게 부모님께 용돈 드리는 거 똑같아요.
하나님 아버지가 나의 영원한 아버지니까 하나님께 꼬박꼬박 올려드리는 거예요. 왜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영원한 나의 아버지시니까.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는 게 부모 공경하는 거예요. 공경할 부모님이 안 계셔도 아버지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이 부모님을 공경하는 거예요. 주변의 어르신들을 공경하는 것이 그것도 부모님을 공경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여 저는 아버지 에녹을 잘 공경한 므두셀라를 통해서 부모님을 공경하는 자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도 십계명을 주시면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여러분, 부모를 공경하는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을 주셨어요. 복을 약속했어요. 신앙적으로 부모님을 공경하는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어떤 복을 주셨는가를 우리가 말씀으로 반드시 알고 믿어야 돼요. 첫 번째는요, 임마누엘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을 주십니다. 맞습니다. 창세기 자 오 장 이십일 절 이십사 절 말씀을 같이 큰 소리로 읽으면서 확인합니다. 함께 확인합니다. 시작. 에녹은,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자녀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아멘. 이렇게 말씀하세요. 에녹은요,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고 삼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습니다. 자, 이 말씀이 유다서에 또 나옵니다. 유다서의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에녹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신약성경 유다서, 자, 같이 읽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 함께합니다. 시작.
아담의 칠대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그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가 경건하지 않게 행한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거룩한 에녹이 예언하여 경건하지 않은 자들을 정죄했다고 말씀하셨어요. 에녹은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는 예언자였습니다. 에녹은 므두셀라를 낳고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받게 됩니다. 므두셀라는 아버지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면서 출생과 동시에 아버지와 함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보고 배우며 살게 됩니다.
에녹은 장남 므두셀라를 출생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여러분, 집의 가장이 하나님과 동행할 때 가족 구성원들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셨습니까? 첫째 자녀가 태어났을 때 어떠셨습니까? 하나님과 더 가까이 가는 동행하는 삶이 되셨습니까? 아니면 더 멀어지는 삶이 되셨습니까? 혹시 자녀를 끔찍하게 사랑하다 보니까 정작 하나님과는 멀어지지는 않았습니까? 오히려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청소년 시절에 시골에서 서울로 상경해서 열심히 살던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 청년은 열심히 살면서 하나를 봤어요. 야, 내가 열심히 살아도 가정의 살림을 잘해야 된다. 살림 잘하려면 믿음의 여인을 만나야겠다. 믿음의 여인을 만나서 결혼하게 되었어. 자기는 믿지도 않는데. 그런데 결혼한 이후에 거듭되는 사업 실패로 인해서 낙심합니다. 매일 술과 담배를 빠져 삽니다. 그리고 교회 예배드리는 믿음의 아내를 술에 취해 찾아가서 예배를 훼방을 놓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자녀들이 태어나면서 아버지가 되자 책임감이 생겼습니다. 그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 결단하고 결심합니다. 그래서 밑바닥부터 닥치는 대로 열심히 열심히 일했습니다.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새롭게 살았습니다. 자녀들은 자라면서 어머니를 따라 신앙생활을 하면서 아버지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아버지는 자녀들을 따라서 교회에 출석했습니다. 그리고 남은 일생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임종할 때 목사가 된 아들의 기도를 받고 찬송을 부르면서 천국에 올라가셨습니다. 제가 알고 지내는 대전에서 목회하는 감리교 목사님의 아버지 이야기입니다. 힘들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려는 마음이 여러분에게 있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복을 받는 지름길이기 때문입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의 동행의 복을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평안과 장수의 복을 받습니다. 여러분, 장수하는 것만으로 복이 아니에요. 평안하게 장수하는 것이 참된 복입니다. 평안하게 오래 사는 장수의 큰 복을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본문 말씀에 이십오 절 이십칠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함께합니다. 시작. 므두셀라는
므두셀라는 백팔십칠 세에 라멕을 낳았고 라멕을 낳은 후 칠백팔십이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구백육십구 세를 살고 죽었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므두셀라는요, 성경에 기록된 대로 인물 가운데 구백육십구 세를 살았어요. 가장 오래 살았던 장수한 사람입니다. 의학과 과학의 발달로 이제 수명이 연장되면서 현대에서 이젠 백 세 사는 것은 장수하는 삶으로 사람들이 다 알고 있어요. 은행에 가보세요. 백 세 종신보험, 백십 세 보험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젠 과학의 발달로 우리 수명이 백 세는 가능합니다. 여러분 나이에서 백 세를 한번 이렇게 계산해보면 남은 일생이 나와요. 아, 이제 내가 반 살았네. 아, 이제 삼분의 일 남았네. 백 세를 사는 장수하는 시대. 그런데요, 오래 산다고 복된 삶은 아닙니다. 고통 가운데 살아간다면, 오래 산다면 오래 사는, 사는 것이 아픔이에요. 날마다. 더군다나 마음의 평안이 없으면 장수하는 것이 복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 같이 볼까요? 에베소 육 장 일 절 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자, 하나님은 부모를 신앙적으로 공경하는 자녀들에게 말씀한 축복이 있어요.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하셨어요. 므두셀라는 자녀를 낳으면서 평안하게 살면서 장수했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평안하십니까? 어떤 분들은 삶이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워서 하루라도 빨리 하나님 나 데려가 주세요 원하시는 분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런 분들이 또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안 맞더라고요. 말은 그렇게 하시는데 위험한 백신은 안 맞아요. 그러면 마음이 다른 거죠. 좌우시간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하루하루 사는 게 힘드니까 하나님 데려가 주세요 이렇게 하는 사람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잘 되고 평안하게 장수하기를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므두셀라의 아버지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영원한 삶으로 들어갔습니다. 우리도 에녹처럼 감사하면서 부모님을 공경할 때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게 하십니다. 부모 공경이란 이런 복을 받는 거예요. 잘되고 장수하는 복.
여러분도 잘 알고 있는 연세대 교수 중에 명예 교수이신 김영석 교수님이 백 세를 생일을 맞이해서 책을 썼어요. 백 세 일기 라는 책이 출간되었습니다. 김영석 교수님은 천구백이십 년 평안북도 운산에서 태어나 평양 숭실중학교를 졸업하고 일본의 조치대학의 철학과를 졸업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에 집안이 가난했어요. 그래서 또 몸이 약했어요. 그렇지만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신앙을 잘 지키며 건강하게 이제 왕성한 활동을 지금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백세 일기에서 그는 이렇게 자신이 건강하고 평안하게 장수할 수 있는 비결은 부모님의 신앙에서 시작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앙적으로 부모님을 공경하는 자에게 형통하고 장수하는 삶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 공경은 우리가 축복을 받는 지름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를 공경하여서 이 땅에서 잘되고 평안한 은혜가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안식의 복을 받았어요. 자, 창세기 오 장 이십구 절에 므두셀라의 아들 라멕은 노아를 낳고 이름을 짓게 됩니다. 자, 노아의 이름을 같이 읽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하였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노아라는 이름이 뭐예요? 뜻이 안식과 위로, 안위. 안식과 위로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노아 시대는 어떤 시대입니까? 죄악이 관영하여 가득하여서 하나님께서 사람 지으신 것을 한탄하시고 저주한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의 안식과 위로가 되는 사람이었어요. 창세기 육 장 팔 절 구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같이 말씀으로 확인합니다. 함께합니다. 시작. 그러나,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은 죄악과 불법이 넘쳐난 이 시대에 하나님의 안식과 위로가 되는 사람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맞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이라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 안식과 위로가 되는 사람이에요. 의롭게 살 때 하나님 앞에 완전한 사람이 돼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됩니다. 므두셀라가 구백육십구 세를 살고 죽었습니다. 하나님은 노아의 홍수 심판을 므두셀라가 구백육십구 년을 사는 동안 오래 참으시고 기다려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므두셀라가 구백육십구 년을 사는 동안 오래 참으시고 기다려 주셨다는 거예요. 므두셀라는 노아의 홍수 심판이 임하기 전에 하나님의 심판 대신에 안식과 위로를 누리게 됩니다. 여러분, 부모님을 공경하는 공경한 므두셀라로 인해서 아들 라멕과 노아도 하나님의 안식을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나로 인하여 안식을 누리는 여러분 가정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나로 인하여 안식을 누리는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부모님을 공경하는 우리 성도들로 인해서 이 땅의 심판이 아니라 저주가 아니라 하나님의 안식을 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신앙적으로 부모님을 공경하는 자녀들에게 약속하신 복을 내려주십니다. 자, 복은요, 어떤 사람이 받냐면 하늘의 질서를 잘 지키는 사람이 받습니다. 하늘의 질서는 뭐냐? 부모님을 부모님으로 공경하는 것을 말합니다. 부모님은 나의 부모님이에요. 부모님은 나의 존재의 근원입니다. 부모님은 나보다 크신 분입니다. 부모님은 주시는 분입니다. 부모님으로 공경하는 것이 그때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부모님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왜 이렇게 불평해요? 나한테 왜 이런 부모를 주셨어? 하나님, 뭐 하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는요 이랬어요, 이랬어요. 우리 아버지는, 우리 엄마. 그런 사람들은 감사가 안 나와요. 어떻게 아버지가 그렇게 됐는지 이유는 몰라요? 아버지가 왜 그랬을까요? 아버지를 알아요? 엄마를 알아요? 철들었다는 것은 아버지를 안다는 거예요. 엄마를 안다는 거예요. 우리 엄마가 그랬구나. 우리 아버지가 그랬네. 짠해. 아버지 인생을 들어보니까 짠해. 그때부터 아버지가 마음에 들어오기 시작해. 그래서 감사하는 거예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 주신 것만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부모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부모님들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평안한 삶을 살 수 있도록 공경할 때 우리에게도 므두셀라의 장수와 안식의 복을 누리게 하실 것을 굳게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효도하여 복된 가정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동성으로 기도할 때 여러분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여러분 가정이 복된 가정 되기 위해서 동성으로 일 분간 주여 외치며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보니 므두셀라가 어떻게 복을 받는지 오늘 말씀으로 확인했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 이 말씀대로 우리도 복된 가정 되기 원합니다. 우리 부모님을 잘 공경하고 섬기게 하시고 부모님이 안 계시면 하나님을 잘 공경하고 섬기게 하시고 아버지 어르신들을 잘 공경하고 섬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신 므두셀라의 복을 받아 아버지 이 땅에서 평안하고 잘되고 장수하는 복을 받는 복된 가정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